네. 인사도 남한테 보이기 위해서 하지 말라는 말로 이렇게 알아들을 수 있겠죠? 그죠? 네. 인사는 누가 남한테 보이게 하겠습니까? 그죠? 네. 오늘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세 가지, 자선과 기도와 단식. 네. 보이기 위해서 하지 말라는 거죠. 특히 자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자선은 오늘 주님께서 이렇게 말해요. 자선을 베풀 때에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하는 말인데, 오른손은 내가 하는 일이죠. 자선을 오른손으로 베푸니까. 왼손은 보통은 친한 친구를 왼손이라고 해요. 우리도 어떤 사람이 있으면 좌의정 우의정 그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오른손은 나 자신을 얘기하지만 왼손은 친한 친구를 얘기하는데, 자선이라도 친한 친구에게도 알리지 마라 하는 내용이 될 수 있겠어요. 그런 점에서 6월달은 예수 성심 성월이면서 이제 25일은 또 한국 전쟁도 있었잖아요. 유일하게 남북이 아직도 나눠져 있는 분단 국가가 우리나라예요. 같은 형제잖아요. 그죠? 같은 형제, 같은 민족이잖아요. 가족들은 아무리 서로 오해하고 싸워도 만나면 서로 껴안고 부둥켜 울고 그렇죠. 말이 같잖아요. 그죠? 말이. 통역자가 필요 없죠. 그런 점에서 우리가 남북한이 서로 나누고 또 서로 자선을 베풀어야 되는데, 참 안타깝고 우리는 진영 논리로 뭐 좌다 우다, 가족 사이에 무슨 좌우가 있겠습니까? 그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것도 모르게 하라는 거예요. 오늘 복음에 따르면. 우리 북한도 옵시다, 어디도 옵시다 크게 해놓고 뭐 해야 될까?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는 오늘 제가 분명히 서두에 말씀드렸죠. 개인 신심이라고 그랬잖아요. 개인 신심은 그게 맞아요. 안 보고 오른손에 한 거 왼손 친구도 모르게 하는데, 둘이나 셋이 모이고 공동체가 돼서는 개인 신심이 아니거든요. 공동체 신심일 때는 분명히 투명하게 밝혀야 되는 겁니다. 그게 헷갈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꾸로 공동체에 대한 것은 막 안 밝혀. 개인 거는 막 드러내. 이게 문제인 거거든요. 기준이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저는 우리 본당도 이 자선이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개인 신심 차원에서는 정말 저한테도 그래요. 어떤 분이 막 돈 갖다 줘요. 익명으로 해. 막 알려주지도 않아. 그러면 좋은 데 갖다 드리고. 그래서 우리 한국 분들, 특히 태안 분들은 이런 개인 신심에 대한 것이 잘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공동체 신심 전체는 우리가 이제 누가 와서 선교에서 돕잖아요. 그럼 얼마 들어왔는지 우선 다 밝혀야 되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저는 이 자선에 대한 부분들이 모두가 이웃 사랑과 관계된다 하는 차원이죠. 그래서 저도 이제 호주에 있을 때 호주 교우들은 코로나가 없을 때는 1년에 몇 번씩 한국을 다녀가야 돼요. 우리 태안 분들이 주로 많이 성지순례를 가는 것처럼 나가야 되거든. 우리 태안도 반도지만 섬 비슷해가지고요. 늘 대륙을 갔다 와야 이제 편안해져. 이건 뭐 심리적인 거예요. 전 세계의 그 섬에 사는 분들의 특징이에요. 일본 사람들이 왜 그렇게 한국을 그렇게 침략하겠어요? 섬이니까 그런 거예요. 대륙을 동경하는 거거든요. 이건 좋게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예. 특히 하와이도 그래요. 하와이도요. 정기적으로 LA에 가서 땡기고 와야 돼요. 그래서 LA의 그 라스베가스에서는 하와이 대방출 대기념 해가지고 디스를 엄청나게 해줘요. 이거는 뭐 좋고 나쁜 게 아니라 그렇게 해야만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안정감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우리 본당 왔을 때 다른 본당에 비해서 성지순례를 엄청 많이 가는 거예요. 저는 이해하죠. 그래, 가실 수 있으면 가셔라. 그래야만 다녀와서 또 이 바다와 같이 산다는 게 얼마나 공포스럽고 두려움이 있는지 모르죠. 그 태안이라는 것은 그래서 충청도의 다른 지역과 달리 이 지역적 특성을 반영한 거라 여러분들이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어떤 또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이게 자선이고 기도고 또 단식인데, 단식도 역시 분명히 말씀드렸죠. 주님께서 단식할 때 위선자들처럼 침통한 표정을 짓지 말라고 했어요. 침통한 표정. 그러니까 침통한 표정 짓는 것도 이것도 허영이에요. 허영. 드러내 보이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단식도 단식 안 하는 것처럼. 이거를 충청도가 잘해. 이거는. 아픈데 배고픈데 안 배고픈 것처럼 이렇게. 예. 이 충청도 분들이 아주 그 그리스도의 영성의 뿌리를 살고 있는데, 다만 그 뿌리의 정신을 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확인했으면 좋겠다. 충청도는 수천 년 동안 오면서 충청도의 가치들이 있거든요. 그 가치에다가 태안은 또 해양이라고 하는 반도의 측면에서 또 플러스 되는 게 있어요. 그런 중요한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점에서 단식도 찌부리지 말라 하는 것은 배고프지만 안 배고프다고 얘기하고, 우리는 그렇잖아요. 배고프세요? 아니, 안 배고파. 속을 배고파 죽겠는데 안 배고파. 근데 경상도 분들은 배고프면 배고프다고 얘기해요. 배고픕니다. 맞습니다. 밥 주소! 이러는데 우리는 안 그래. 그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기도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기도 목요일마다 우리가 하죠. 그리고 주일에 이제 기도에 대한 걸 꾸준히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기도도 우리가 배우면 목요일날 기도할 때 훨씬 더 건강해지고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가 중심을 이루어야 돼요. 근데 가만히 보면 예수님이 가르쳐준 기도에 대해서 잘 알 수 있는 부분들이 사실 경험이 부족했어요. 왜? 성당에서 예수님에 대한 기도를 알려준 적도 별로 없고, 그러니까 우리 많은 교우분들이 알아서 하는 거예요. 어디서 배워서 하는 거예요. 이 기도 좋대, 저 기도 좋대 해서 하는 기도죠. 근데 그런 기도가 틀렸다는 게 아니라 이제는 중심을 잡아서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를 중심으로 하고 또 교회에서 알려주는 기도를 여러분들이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 계속 할 거다 말씀드립니다. 천주교 신자든 불교 신자든 기도는 참 한국 분들이 잘하고 정말 기도에 대한 열정들이 대단합니다. 스님들 중에 숭산 스님이라고 계시는데 미국에 불교를 전파한 아주 훌륭한 스님이 계시는데 물론 돌아가셨죠. 그분께서 이제 한번 LA의 해변을 걷고 있었어요. LA 해변을 걷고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몇몇 젊은이들이 이 히피 나체족들이 있잖아요. 옷을 홀딱 벗고 그 해변가 모래에서 마약을 하면서 막 즐겁게 하게 있는 거예요. 그 옆을 지나가면서 숭산 스님이 어허, 아직도 옷을 덜 벗었구만 그러는 거예요. 에? 홀딱 벗고 있는 사람한테 옷을 아직도 덜 벗고 있어. 그러니까 그 중에 한 젊은이가 쫓아오더니, 아니 우리가 지금 다 벗고 있는데 자유로운데 옷을 덜 벗었다니요? 더 벗어야 돼 그러는 거예요. 벗었고 있는데요. 그걸로 충분하지 않아. 어떻게 해야 돼요? 날 따라와봐. 날 따라와봐. 그래서 쫓아갔어요. 그 젊은 그 미국 사람이죠. 젊은이가 쫓아가가지고 어떻게 하면 옷을 다 벗을 수 있겠습니까? 하니까 겉옷만 벗는다고 벗는 게 아니야. 일단 내가 하라는 대로 한번 해봐. 108번 내 저를 108번 절을 하고 그리고 다음에 나는 또 보자.
108번을 이렇게 기도잖아요. 기도. 서양 사람들은 몸 기도를 잘 몰라요. 한국 분들은 여러분들이 하는 기도 천주교 신자지만 천주교 신자가 우리 전통적인 예수님이라든가 교회에서 가르쳐주는 기도보다는 우리식의 기도를 참 많이 합니다. 몸 기도. 천주교가 아닌 때부터 물 한 그릇 정한수 떠놓고서 별돈 안 들어. 그러니까 물 한 그릇 맑은 물 떠놓고 그냥 비나이다 비나이다 그냥 비는 거야, 비는 거야. 근데 그런 걸 윤리적 판단을 하지 않겠습니다만은 그렇게 이 젊은이가 108번을 하고 쫓아와가지고 했는데요. 더 벗어야 됩니까? 겉옷만 벗는다고 벗는 게 아니라 진정한 너의 에고, 자아를 벗고 의식, 너 자아 의식을 벗어야 참으로 벗는 것이다. 그건 안 보이는 옷이잖아요. 그게 예수님 얘기하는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은 항상 특히 마태복음에서 마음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요한복음에서도 그 니고데모가 예수님이 다시 태어나야 된다 하니까 어떻게 사람이 다시 들어갑니까? 똑같은 거예요. 그러자 이 젊은이는 이 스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그럼 저도 에고의 옷을 벗고 내 자아 의식도 벗으려고 하겠습니다. 해서 스님을 따라가지고 스님이 됐어요. 그러니까 히피 생활하고 마약하던 삶을 청산하고 바로 그 스님을 따라서 스님이 돼서 이름은 무량 스님이라고 하는 무량 스님. 근데 이 무량 스님이 이 숭산 스님한테 스승한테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절을 지어드리고 싶었어요. 절. 근데 이 젊은이 아버지는 상당한 부자였어요. 그 당시에. 근데 이 젊은이는 나중에 아버지 돌아가시면 자기한테 재산이 올 거니까 그걸 담보로 해서 캘리포니아에 태고사라고 하는 조계종 절을 잘 지어서 봉헌한 것이 이게 그 절의 창립설화 같이 내려오고 있어요. 기도하는 공간을 만들고 싶죠. 이 성전 왜 지었습니까? 우리가 기도하기 위해 지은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미사가 참으로 기도입니다. 기도 안에서 말씀을 품고 또 우리 자아, 내 에고를 벗어내는 것이 기도예요. 에고는 내가 아닙니다. 자아 의식도 내가 아니에요. 그럼 뭐가 나냐? 우리 천주교의 용어지만 오늘 세 가지의 이 신심, 그죠? 자선과 기도와 단식도 내 영혼이 하는 거예요. 내 영혼. 영혼이 뭔가? 영혼은요, 바로 영에 가까이 있는 내 혼이에요.
영에 가까이 있는 내 혼이에요. 단순한 내 에고가 아니에요. 에고는 나를 속일 수 있어요. 내 의식도 내 기준도 판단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내 영혼은, 성모님이 이야기하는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며 기도하는 것은 다 내 영혼이에요. 영혼. 그 내용을 자세히 보면은 거기 에고도 있고 생각도 있고 감정도 있고 다 있죠. 그러나 교회는 왜 이것을 성모님 내 생각이 당신을 찬미하며 하지 않습니까? 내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영에 가까이 있는 내 혼. 그런 점에서 영혼을 내가 중심에 두고 주님을 만나는 길은 자선을 이루든지 기도를 하든지 단식을 하든지 영을 닮은 하느님의 축복이라는 사실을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그럴 때 숨은 일도 보시는 아버지께서 다 갚아주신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